저한테 조금 뭐 추천해 주실 만한, 예, 저 뒤를 좀 뭘로 꾸미면 좋을지 그거를 좀 상의를 좀 해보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사실 십자가요? <laughs> 아, 십자가는 조금 많이 부담스러운데 여기 별의별 음악들이 다 만들어질 텐데.
한 신인 가수 유산슬로 채우시는 건 어떠신가요?
산슬이 형님이요? 산슬이 형님이야 방송가에서 뵙긴 뵙잖아요. 예, 그래서 여기다가 산슬이 형님까지 채우는 거는 조금 거시기. 비둘기요? 침착맨을 하라고 이말년 씨를 여기, 여기 내 지금 작업실 역 맨날 얼굴 마주보는 데다가 침착맨 씨 얼굴을 올리라고요? 아, 투팍. 투팍 생각됐습니다. 저 뒤를 투팍으로 한번 꾸며볼까? animation 캐릭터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없어? 펭수요? 아, 펭수는 조금 부담스러운데. 제 얼굴이요? 갑자기 저희가 좀 횡해버리니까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, 기분이. 그린 스크린이요? 아, 그린 스크린은 아, 그 누나, 눈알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? 여성 캐릭터 없어요? <laughs> 예, 예, 예. 좀, 예, 마음을 좀 이렇게, 예. 여성 캐릭터 달려라 하니? 아, 진짜? 아, 영심이? 영심이는 사진을 못 구하는데? 버프툰, 예, 만화 볼 땐 버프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뒤에, 아, 예, 보이세요, 여러분들? 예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보이세요? 예, 예, 예. 자, 배경화면이 바뀌었습니다. 예. 가슴 아프죠? <laughs> 예. 자, 여기, 여기 배경, 배경화면이 바뀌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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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지금 저 벽 뒤에 이게 올라가, 지금 후보 일입니다. 후보 일 번. 자, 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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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버프 받고 취향 찾자 아이아이야.
고고스랭님. 예, 버프툰. 예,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예. 예, 고화질 메르시 사진 어디서 찾아요? 메르시를 좋아하냐, 좋아하냐뇨. 진짜 좀 급했어요. 예. 아니, 좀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, 아유, 빨리 정부 칠 게 필요한데, 예, 빨리 정부 치고 좀 이렇게 리스펙할 게 필요한데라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, 디바? 아, 디바는 조금 세다. 그렇지. 아, 디바도 물론 멋있지. 멋있는데, 약간 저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기가 약간 나랑 안 맞아. 왜냐면 나도 기가 세거든요, 여러분들. 예, 그래서 기는 기가 좀 안 맞는 것 같아. 아, 물론 이제 진짜 뭐 좋은 캐릭터 많이 있지. 아나요?
아나는 너무 연상인데. <laughs> 어? 위도우요? 아, 위도우는 대학 안 통해요. 예, 맨날 그 저기 뭐야 스코프만 들여다볼 것 같아. 아, 어떡하죠 이게. 아, 어떤 어떤 게 낫을까. 하, 고민이네. 근데 또 메르시가 엄청 뒤져봤거든. 구글에서 포케이로 엄청 내가 뒤져봤어. 사진을 뒤져봤는데 아, 이게 딱히 확 오는 사진이 없더라고. 솔저요? 누구냐 솔저. 야, 쟤 보내자. 아니 지금 내가 작업하는데 지금 솔저를 바라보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? 예, 음악을 만들 때 영감을 받아야 되는데. 아, 그냥 횡한 대로 두세요. 아니면 여러분들 이런 것도 있더라고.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엘이디 있잖아. 엘이디. 엘이디 판때기 이렇게 붙여가지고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약간 그 뭐 저 뭐 고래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삼각형 마름모꼴 해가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? 그거 터치하면은 색깔이 변하는 그거 그런 거 있더만. 어, 그 외국 게이머들 막 많이 하는 거. 그, 그 있던데 그거? 짱구 엄마요? 이 양반들이 진짜. 예, 예. 아, 피카츄는 조금 예. 아, 뭔가 좀 이렇게 찌릿찌릿할 것 같아. 어. 그거 있어요. 엘이디로. 어, 나노리프. 어, 그렇지. 어, 나노리프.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. 요즘 그 되게 좀 그 인싸들, 인싸 게이머들 이거 많이 하더만. 어. 이거 어때요, 이거? 이렇게 판넬떼기를 붙이더만요. 어, 판넬떼기를 붙여가지고 요거를 갖다가 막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는 것 같더라고. 요걸로 가버릴까? 달려라 하니 고은혜 씨. 아, 진짜 착하신 분이죠. 예. 그런데 사진을, 고화질 사진을 못 구해요. 번쩍번쩍거리는 거. 이런 거 어때, 이런 거? 이런 거 좀 괜찮을 것 같아요? 이런 걸로 하, 좀 가버릴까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, 여러분들. 예. 그런 생각이.
마리펜에서 형방에서 서유리 씨와 함께 화상통화하면서 그 만화 이야기했던 게 좋은 기억이었는데 이젠 슬픈 기억이 되었어 유유.